여러분, 혹시 돈 아끼려다 수백만 원이 넘는 수리 폭탄을 맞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매년 겨울 수많은 가정이 차가운 불청객 때문에 아수라장이 됩니다. 바로 동파입니다. 만약 영하 십오 도의 한파가 몰아친 새벽 화장실에 갔는데 물이 콸콸 나오지 않고 졸졸졸 실망스러운 소리만 들린다면, 그리고 수도 계량기함에서 쩌 하는 불길한 소리가 들린다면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시죠? 오늘은 여러분의 상식과 지갑을 동시에 지켜줄 겨울철 동파를 완벽하게 막아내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번 겨울은 따뜻하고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동파는 단순히 날이 추워서 발생하는 게 아닙니다. 동파는 물이 얼 때 생기는 부피 팽창이라는 물리 법칙 때문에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물은 액체에서 고체가 될 때 다른 물질과는 달리 약 구 퍼센트 정도 부피가 늘어납니다. 물이 구 퍼센트의 팽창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이 꽉 닫힌 페트병에 물을 가득 채워 냉동실에 넣는다고 상상해 보세요. 다음날 페트병은 어떻게 되어 있나요? 터지거나 뚜껑이 밀려 나와 있을 겁니다. 이 현상이 바로 동파의 핵심입니다. 수도관이나 계량기 같은 관의 내부에 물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영하의 날씨가 지속되면 물은 얼음으로 변합니다. 이 얼음이 구 퍼센트나 늘어난 부피로 관의 벽을 사방에서 밀어붙입니다. 관은 튼튼해 보이지만 이 엄청난 내부 압력 스트레스를 버티지 못하고 결국 가장 약한 부분을 희생시키며 쩍 하고 터지게 되는 겁니다. 특히 수도 계량기는 유리로 되어 있어 이 압력에 매우 취약합니다. 그래서 동파 사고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바로 이 수도 계량기에서 발생합니다. 동파는 주로 세 군데에서 발생합니다. 첫째, 수도 계량기 보호함입니다. 외부에 노출되어 있어 찬바람이 가장 쉽게 스며드는 곳이죠. 둘째, 보일러실 배관입니다. 특히 보일러 본체에서 외부로 노출되는 직수 배관과 온수 배관이 얼기 쉽습니다. 셋째, 외부에 노출된 수도꼭지나 세탁실 수도입니다. 방치된 채 찬바람을 직격으로 맞는 곳입니다. 우리의 일 단계 방법은 이 세 곳을 목표로 물리학적 방어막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동파를 막는 가장 확실하고 저렴한 방법은 바로 단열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단열재는 외부의 냉기를 차단하여 물이 어는 것을 늦추는 방패입니다. 수도 계량기 보호함의 뚜껑을 열어보세요. 내부에 빈 공간이 있다면 찬 공기가 그곳을 점령합니다. 이곳을 헌옷 안 입는 목도리, 신문지, 에어캡 등으로 빈틈없이 꽉 채워야 합니다. 특히 신문지는 공기를 많이 품고 있어 좋은 단열재가 됩니다.
왕겨나 스티로폼 부스러기도 훌륭합니다. 계량기함을 겨울 잠을 자는 곰의 굴이라고 생각하세요. 곰이 따뜻하게 겨울을 나려면 굴 안의 짚과 흙을 꽉꽉 채워 냉기를 막아야 하듯이 우리의 계량기함도 두꺼운 옷으로 꼼꼼하게 채워줘야 합니다. 틈새 밀봉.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찬바람 유입 통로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것입니다. 계량기함 뚜껑과 벽체 사이의 틈, 그리고 수도관이 보호함을 통과하는 구멍 등을 실리콘이나 문풍지 혹은 강력한 테이프로 완벽하게 밀봉해야 합니다. 아무리 보온재를 꽉 채워도 틈새로 들어온 찬 공기가 보온재를 식히면 효과가 급감합니다. 노출된 배관, 베란다, 세탁실, 실외 보일러실처럼 외부에 노출된 수도관이나 배수관은 보온재 이중 삼중 갑옷을 입혀야 합니다. 보통 건축용 보온재를 사용하는데 이것으로 일 차로 감싼 후 그 위에 헌옷이나 두꺼운 천을 한 번 더 감고 마지막으로 비닐이나 방수 테이프로 다시 한번 꼼꼼하게 감싸주세요. 비나 눈에 젖으면 보온 효과가 사라지고 오히려 얼어붙을 수 있으므로 방수 마감이 필수입니다. 특히 보일러와 연결된 직수온수 배관은 보일러의 심장이니 더 신경 써서 감싸야 합니다. 영하 십 도 이하의 초강력 한파가 며칠간 지속되면 동파 위험은 극도로 높아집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물의 마법입니다. 흐르는 물은 얼지 않는다. 물은 흐를 때 얼지 않는다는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수돗물을 아주 약하게 졸졸졸 흐르게 틀어놓는 것이 가장 확실한 동파 예방법입니다. 물이 계속 움직이면서 배관 내부의 압력과 온도를 유지시켜주기 때문입니다. 물의 흐름은 종이컵 기준으로 영하 십 도 이하에서는 삼십에서 사십 초의 종이컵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의 속도로 틀어놓는 것이 좋습니다. 밤에 잠들기 전이나 장시간 외출 시, 특히 한파 예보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이 졸졸졸 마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수도요금이 걱정이라고 하시는데 동파로 인해 계량기가 파손되거나 배관이 터져 수리를 하는 비용이 훨씬 더 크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몇천 원의 수도요금으로 수백만 원의 피해를 막는 것입니다. 만약 안타깝게도 수도가 얼었다면 절대 당황하거나 무리한 방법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배관에 토치 같은 불꽃을 직접 가하거나 오십 도 이상의 펄펄 끓는 물을 바로 붓는 행위는 절대 금지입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이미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수도관이나 계량기 유리를 더 쉽게 터지게 만듭니다. 삼십에서 사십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언 부분을 감싸고 그 위에 비닐을 덮어 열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면서 천천히 녹입니다.
헤어드라이어에 약한 바람을 쐬어주세요. 드라이어의 뜨거운 바람이 아닌 따뜻한 바람으로 서서히 온도를 올려야 합니다. 미지근한 물에서 시작해서 점차 온도를 높여가야 하며 계량기 유리에 직접 뜨거운 물을 붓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만약 계량기 자체가 파손되었다면 즉시 관할 수도 사업소나 시청에 신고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일러의 동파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보일러를 장시간 끄거나 방치하면 보일러 내부에 물이 얼어버립니다. 외출 시에는 반드시 보일러를 끄지 말고 외출 모드나 십 도 정도의 예약 난방을 설정하여 최소한의 보일러 가동을 유지해야 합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보일러 수리비 폭탄을 막아줍니다. 오늘 우리는 겨울철 동파를 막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동파는 물의 구 퍼센트 부피 팽창과 압력 스트레스 때문이다. 계량기압은 채우고 막고 배관은 감싸서 냉기를 차단하라. 영하 십 도 이하에선 수도꼭지를 졸졸졸 흘려주는 것을 잊지 마라. 몇천 원 아끼려다 수백만 원짜리 겨울 폭탄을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지식으로 올겨울은 걱정 없이 따뜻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상식과 지갑을 지켜주는 유익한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저희가 더 좋은 지식을 전달하는 큰 힘이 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더 충격적이고 유익한 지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